안녕하세요. 저는 유비주얼 원장입니다. 이번에 캔디스톤에서 뮤트 트위드 젤을 출시해서 이게 조금 질감이 좀 특이해요. 아시다시피 이제 좀 트위드, 좀 겨울의 엠보 느낌, 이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thick한 텍스처감이 좀 있는 젤을 출시했더라고요. 요걸로 되게 많은 아트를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좀 여러 가지 아트 활용을 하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찾아왔습니다. 어, 제일 기본적인 트위드 젤 느낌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약간 프롬 더 네일 이렇게 에프지 구십육 컬러? 좀 비슷한 펄 글리터 느낌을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꼭 같은 컬러를 쓴다기보다는. 그래서 밑에 한번 색깔 깔리려고 이렇게 까는 거라서 너무 막 색감이 꼭 진하지 않아도 돼요. 비슷한 톤 한번 깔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큐어를 할게요. 저는 화이트랑 퍼플 컬러를 사용할 건데요. 이 퍼플도 조금 애쉬한 퍼플이라서 너무 이렇게 튀지 않고 가을 분위기에 너무 딱 맞는 좀 채도가 낮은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채도 낮은 무드 있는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다들 조금 이런 감성 있는 컬러를 좋아하시니까 이걸로 아트를 하시면 좀 할 수 있는 아트가 좀 많고 고급진 컬러감을 좀 소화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큐어하신 곳에 이렇게 저는 퍼플 컬러. 이게 또 좋은 게 여기 부분에 이렇게 뜨고 양이 너무 많다 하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여기다가 맨날 하면 저는 묻어가지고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뚜껑이 지저분해지는데 이 부분에 이렇게 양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센스 있게 잘 만들어 주셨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케이스도. 이게 질감이 나는 젤이다 보니까 좀 thick하거나 너무 묽거나 하면 묽으면 질감이 죽고 너무 thick하면 발림성이 안 좋은데 딱 적당히 느낌이 나서 제가 굉장히 오, 엄청 잘 만드셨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터치를 대각선 방향으로 두 번 정도 쓸어주시면 돼요. 이게 질감이 좋기 때문에 그냥 쓱쓱 쓸어도 부드럽게 발리긴 하거든요. 그리고 큐어링이 굉장히 시간이 짧아서 그냥 짧게 각 큐어는 한 뭐 십 초 정도만 짧게 하셔도 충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에 한 번 더.
이렇게 사이사이도 살짝 조금 더 결 느낌을 조금 내줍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다 가리는 것보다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세로선을 조금 그으셨으면 이번엔 화이트 컬러로 가로선을 비어있는 부분에다가 가로선을 좀 넣어주세요. 질감이 진짜 잘 보이죠? 이렇게 가로 질감을 넣어줍니다. 트위드를 이렇게 세필붓으로 하시는 것도 조금 더 입자감이 이렇게 올라오게끔 하시기가 좋고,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조금 두꺼운 이런 브러쉬 이용해서 좀 터치하면은 음, 좀 더 면이 넓은 듯한 그런 느낌을 살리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씨실 날실의 느낌을 살리려면 좀 더 세필붓으로 하시고, 이렇게 조금 트위드 느낌이 나지만 약간 유화처럼 이렇게 느낌 낼 때는 약간 넓은 붓 쓰시면 조금 더 느낌이 나긴 해요. 퍼플 컬러를 한 번 더 화이트 컬러 위쪽으로 살짝 이렇게 세로가 겹치게 느낌 한번 내주시고, 그러니까 세로 가로 세로 가로를 이렇게 트위드가 그 직물이 짜인 느낌이 그대로 나잖아요. 그래서 세로 가로 세로 가로를 교차해 주셔야 조금 더 겹쳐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까 세로 한 퍼플 부분이 있었으면 거기에 또 다시 가로, 이런 식으로 좀 겹쳐 주셔야 더 입체감이 살아 올라와요. 이렇게 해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이런 느낌을 조금 내주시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트위드를 완성하고 여기다 금색, 은색 이렇게 섞는 걸 좋아하거든요. 은단 느낌 낼 때 금사, 은사 섞으면 조금 더 이뻐서 금사, 은사 느낌을 좀 섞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트위드는 조금 그래도 따뜻한 느낌이니까 약간 샴페인 골드색 글리터 이거를 조금만 터치해주시면 이 엠보 느낌 사이사이로 세필로 꼭 안 하셔도 알아서 이렇게 스미거든요. 그래서 제가 글리터를 밑에 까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솔직히 그걸 안 해도 조금 밑에 살짝살짝 비쳐요. 근데 조금 더 위쪽에 하고 싶은 데가 있으면 거기만 조금 더 터치해 주시면은 섞인 느낌이 조금 더 잘 나요. 실이 섞여 들어가는 느낌. 어, 약간 이 정도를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이게 또 트위드 느낌하고 섞이면 좀 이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기는 엠보가 있으니까 살짝 안 붙을 거예요. 그래서 엠보 부분이 조금 매끈해질 수 있도록 원더 클리어를 살짝 매끈하게 조금 깔아주고요. 한쪽 부분은 여기다 데칼을 붙일 거거든요. 근데 데칼이 안 붙잖아요, 엠보에는. 그래서 클리어 젤을 이렇게 하시고 데칼이 안 떨어지고 좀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클리어 젤을 하시고 여기 그래도 이제 매끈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엠보가 있으면. 그러면 그 부분을 살짝만 갈아주시고 그리고 원더 탑을 아주 얇게 아주 얇게 깔아주세요. 이걸 올릴 거를 고려해서 아예 조금 그 스티커 하실 분은 부분은 엠보를 조금 덜 깔아도 돼요. 뭐 굳이 갈아낼 필요 있냐라고 하시면 저는 이제 제가 스티커를 어디다 붙일지 구도를 좀 보고 붙이는 편이라 가는 편인데 확실하게 나 딱 여기다 붙일 거다 하시면 그 부분을 좀 피해서 딱 하신 다음에 하면은 조금 원더 탑만 바르고 바로 데칼을 붙여도 뜨지 않아요. 탑젤이 싹 잘 붙게 잘 나와 있어가지고 저는 요거 데칼을 하나 써보겠습니다. 다음 퍼플 컬러니까 비슷한 좀 채도 낮은 퍼플 컬러를 이렇게 빼서 위쪽에 이렇게 붙여볼게요.
요것도 되게 잘 쓰는 실 글리터류인데 이게 아마 다른 분들도 엄청 많이 쓰실 거예요. 좀 데일리한 제품이라 뉘앙스 네일 할 때도 많이 쓰고. 이거를 조금 이렇게 있으면 저는 좀 잘라서 두 가닥 정도만 이렇게 인장 좀 꼬랑지 느낌으로 이렇게 고 큐어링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매트. 매트랑 트위드랑 정말 궁합이 잘 맞아요. 원더 매트가 되게 색감이 좀 뽀용해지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전반적으로 매트 top을 조금 양을 많이 해서 바른다기보다 양을 조금 해서 붓으로 사이사이 이렇게 툭툭툭 쳐가면서 메꾸는 그런 느낌으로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캔디스톤 매트탑은 다른 젤과 다르게 미경화가 남아요. 그래서 닦아주셔야 매트 top이 매트함이 완성되거든요. 네, 닦으면 일반적인 다른 제품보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약간 이렇게 광택이 나는 부분을 닦으면 훨씬 광택이 안 나게 딱 되면서 이 만졌을 때 질감이 좀 더 벨벳 같이 그렇게 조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 트위드인데 요새 실링을 너무 많이 하시니까 실링 데칼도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실링 느낌 넣어서 같이 트위드를 하면 또 약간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링 트위드를 한번 보여드렸고, 두 번째로 좀 보여드릴 느낌이 꽃이랑 같이 이제 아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꽃 스티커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좀 활용해서 하시면 돼요. 이제 뭘 쓸지 몰라서 저는 좀 다양하게 꺼냈는데 약간 뒤에 색감이 좀 깔리면 좋은 느낌이라 저는 요거 제품을 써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밑색을 좀 까는 느낌처럼 저는 들어갈 거예요. 약간 이 정도? 많이는 안 넣으셔도 돼요. 왜냐면 부분 부분 또 꽃 느낌을 넣을 거라서 약간만 붙여주시고 비어있게 오히려 두시는 게 조금 더 나아요. 해놓고 매끈해야, 이 위에다 컬러를 한번 바를 건데 매끈해야 좀 잘 발리니까 클리어나 탑을 살짝 한 코 얇게 발라서 매끈하게 만드시고요. 화이트 시럽, 화이트 시럽을 이렇게 진하지 않게 색감이 올라온다기보다는 밑에 있는 게 너무 가리지 않을 정도면 돼요. 이렇게 조금 우윳빛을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 저는 약간 이런 사선 브러쉬? 좀 얇은 브러쉬 쓰시면 돼요. 좀 세필보다는 살짝 두꺼운? 꼭 이걸 사선을 써야 되는 건 아니라서 이걸로 이렇게 잎사귀 하나 만들었고, 이쪽 꽃 있는 부분 이렇게 잎사귀 만들어주세요. 이게 좀 터치감이 좀 사니까 이렇게 너무 많이 막 모양을 정형화되게 안 만들어도 조금 느낌이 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꽃잎 만들어주시고 이쪽은 조금 더 작은 거 할게요. 왜냐면 너무 막 큰 거보다는 구도가 살짝 작은 게 있으면 이뻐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개화를 할게요. 그리고 라이너 브러쉬 팔 밀리미터랑 이제 화이트 컬러 라이너를 쓸 건데요. 라이너로 정형화된 줄이라기보다는 조금 이런 식으로 가늘어, 가늘은 갈라진 줄 같은 거 만들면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 해주시고 여기 부분에 살짝 저는 도트도 조금 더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좀 많이 쓰는 건데 비즈 믹스 세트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좀 활용도가 좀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쓰는데요. 여기 꽃술 부분을 포인트로 좀 얹어 걸어서 클리어 젤을 묻혀주시고 비즈를 꽃술 대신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꽃을 대신에 살짝 올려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봤을 때 꽃을 부분을 음, 잘 이렇게 중간 부분을 잘 맞춰서 이쁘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큐어를 해주시고 매트 top으로 얇게 얇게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matte top 바르고 큐어 해주시고 캔디스톤에서 굉장히 편하게 나왔던 원더 top 멀티 슬림 제품. 이렇게 top인데 브러쉬가 이런 식으로 스필로 나와서 V컷 메꾸거나 조금 이렇게 소량 조금 올릴 때 이렇게 톡톡톡 하기도 좋고, 이렇게 이 부분은 전 유광 마무리할 거거든요. 그럼 top gel을 다 아까 매트를 바르시고 나서 이 부분을 이렇게 top gel 처리하면 전반적으로 다 top gel 위에 top gel이 되어 있고 matte top이랑 top이라고 할지라도 젤끼리 좀 호환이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꽃술 부분이랑 이 부분만 잘해서 마감을 잘 해주시면 이렇게 뮤트 트위드 젤로 다양한 느낌을 좀 내볼 수 있어요.
트위드 젤은 트위드 젤로 트위드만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조금 플라워 아트나 이렇게 다른 느낌의 아트도 또 해보셔도 되게 다양하게 좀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요 이게 엠보 트위드 느낌으로 프렌치처럼 이렇게 라인 긋는 것도 되게 멋스럽고요. 그래서 좀 다양한 아트를 하실 수 있으니까 트위드 젤이 또 가격이 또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완전 또 저렴한 편이라서 컬러 여섯 개 다 사서 다 활용하기도 좋은 컬러고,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아트 해보시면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